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피그더독인데 여기 여기서 위에다가 딱 부수면 해볼게요.
회사가 제 거만 생각하지. 나 때문에 누군가 다칠
서바이벌로 서바이벌로 도전. 서바이벌로. 자, 모로부터
정연이가 멈춰줬어요.
어, 뭐 이 정도 붙일 수 있다는데 이거는 껴서 안 될 것 같은데.
물론 그런 선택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일이지. 가자.
자, 이번엔 화살
언젠가 나중에 혹시라도 정연이 만나게 되면 다른 건 몰라도 그건 혼내주겠지.
파볼게요. 화살 어디 갔니?
지금 혼내주는 건 좀 빠른가?
자, 삼십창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응? 자, 참고로 거북알 있습니다. 거북을 가보자. 자, 모로부터 붙으실 거야 이거는. 어? 응?
해야 돼.
네. 네, 다시 아, 엔지 엔지. 화살 어디가? 아!